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따.
초상권 있습니다.
인스타 감성이야, 원래 사진은. 인스타 감성. <laughs> 아니, 매장 이거 저거를 알려줘야지. 어떤 거 같아? 메뉴 점검한 상태 어떤 거 같아?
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. 좀 아쉬운 것도 얘기해도 되나요? <laughs>
어, 다 말해.
오징어 지롱이 좀 빈약하게 나와서, 네.
아, 오징어 지롱.
이제 뭐 베타 농도라던가 빵가루 입히는 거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떡볶이 같은 경우는 잘 섞어서 나온 것 같이 이제 카레향 많이 나고요.
치즈는?
치즈요? 네, 치즈가 좀 두껍게 이렇게 플레이팅 돼가지고 좀 얇고 이렇게 둘러가면서 나올 수 있게 재교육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
돈가스는 완벽한 것 같아?
돈가스 안에 들어가는 것도 되게 잘 들어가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응. 아니, 점검하는 거 찍는 건데 왜?
아, 너무 예고 없이 찍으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원래 자연스러움.
이미 소리가 들려서
아, 그래.
하고 이렇게 빵가루 왕창 눌러서 이렇게 빡빡 누르면은 이렇게 되게 크게 나오거든요.
네네. 네.
그거 빼고서는 뭐 딱히 없었어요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보니까 저 냉장고 45박스 안에 양배추 들어있더라고요.
네. 네.
양배추 샐러드.
네, 맞아요.
그거 벽 쪽에 이렇게 있으면 얼 수도 있어가지고 그거는 쇼케이스 쪽에다가 보관해 주시면 되고, 그다음에 쇼케이스 그 혹시 맨 위쪽에 음료수 다니는 혹시.
아, 네네. 네, 들었어요.
네.
한번 경고 먹은 다음에 두려고 지금.
아, <laughs> 네.
아니, 우수 매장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진짜
<laughs>
네.
근데 자리가 없어요, 자리가.
네.
자리가 없어가지고.
네. 뭐, 그거 일단 알고 계시면은, 네.
네네.
혹시나 나중에 와서 갑자기 막 얘기하면 괜히 또 기분 상하실 수도 있으니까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거 말고서는 아까 냉동고 성에?
네, 내일 할 거예요.
<laughs>
다음에야도 내일이다.
제가 주말에 한번 와야겠네요.
냉장고 까야 돼.
여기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오거든요.
네.
가보겠습니다.
아, 그렇게
<laughs> 아니, 배웅도 안 해줘요? <laughs> 우수 매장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가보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Taste good. 무공 커틀렛.